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귀화라고 하는 한국 국적 면접 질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질문들이 한국 시민권 시험을 잘 치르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가볼까요? 1번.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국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태극기입니다. 2번. 7월 17일 제헌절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헌법이 제정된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3번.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해서 이동하거나 2개 노선 이상의 버스를 이용할 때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환승하고 이때 요금을 할인해 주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환승할인 제도입니다. 4번. 아파서 병원에 갈 때 사용하는 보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건강보험입니다. 5번. 1년 중 밤이 가장 긴 날인 동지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귀신을 쫓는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팥죽입니다. 6번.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월급을 못 받게 되면 어디에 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노동청에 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7번. 만 0세부터 만 5세까지 취학 전 아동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제공하는 보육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카드는 무엇입니까? 아이행복카드입니다. 8번. 나쁜 일을 물리치고 좋은 일이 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부럼 깨물기, 더위 팔기, 줄다리기, 다리 밟기, 고싸움, 돌싸움 등이 전통놀이를 하는 명절을 무엇입니까? 정원 대보름입니다.
9번. 아기가 태어난 지 100일이 될 때 건강하게 자란 아이를 축하하기 위해 벌이는 잔치는 무엇입니까? 100일 잔치입니다. 10번. 태극기 모양을 설명해 보세요. 흰색 바탕에 태극 모양이 중앙에 있고 모서리에 검은색의 사괴가 있습니다. 11번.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창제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백성들이 누구가 쉽게 배우고 쓸 수 있게 하기 위하여 만들었습니다. 12번. 아내는 남편의 누나를 어떻게 부릅니까? 형님이라고 부릅니다. 13번. 남편이나 아내의 형제자매의 아이들 간의 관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사촌이라고 합니다. 14번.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여 평소에 일정한 돈을 조금씩 납부하고 실제 위험이 닥쳤을 때 일정한 보상을 해주는 무엇입니까? 보험입니다. 15번. 대중교통 수단을 이용할 때 교통비를 현금이나 동전으로 경제합니다. 그 외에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통카드입니다. 16번. 어린이나 노인, 장애인 등 교통사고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 학교, 양동원 등 해당 시설 주변 도로 가운데 300부터 500까지 일정 구간을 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자동차 등의 통행속도를 시속 30km 이내로 속도를 제한하거나 도로 통행 제한이나 금지하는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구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17번. 한국은 출산을 장려하고 양육에 대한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임신, 출산, 양육에 필요한 비용의 일부를 국가에서 지원해주기 위해 발급되는 카드는 무엇입니까? 국민행복카드입니다. 18번. 추석에 먹는 대표적인 음식으로 맵쌀가루로 반죽을 하고 녹두, 콩, 팥, 밤 등을 넣고 반달 모양으로 빚어 소립을 깔고 찐 떡은 무엇입니까? 송편입니다. 19번. 죽은 사람과 그 가족을 위로하기 위해 방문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문상입니다. 20번. 아기가 태어난 지 12개월이 되면 잔치를 하는데 그 잔치를 뭐라고 합니까? 돌잔치입니다. 21번. 환갑은 맞이하는 60번지 생일로 자녀들이 잔치를 부모님께서 오래 사사기를 기원하는 잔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환갑잔치입니다. 22번. 집주인에게 매달 인정한 돈을 내고 집이나 방은 빌려 쓰는 형태는 무엇입니까? 월세입니다.